안녕하세요, 백종원입니다. 야따 세트장 죽인다.
안녕하세요. 안정세 셰프입니다. 아, 맛을 내는 것은 제가 전문이고 아, 요리를 했을 때 무슨 맛이 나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거든요. 예. 오늘 평가 굉장히 strict하다 그래야 되나? 뭐 그럴 겁니다. 예.
첫 번째 라운드.
이 모닝커피도 저기 회사마다 다르니까 야 기대된다. 일단 냄새부터 한번 맡아볼게요. 야, 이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인데? 예. 이 밖에서 허세 좀 부린 맛인데?
음, 저는 이 원두의 익힘 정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. 아, 근데 굉장히 타이트하게 익은 것 같아요. 음, 굉장히 향긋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보류하겠습니다.
이어서.